목판아 이거 이제 이, 저기 하자. 아무것도 없어 여기. 노트가 저, 저게 다 노트야. 노트. 쟤도 저. 내가 이런, 이런, 이런 카메라 앞에 나올 사람이 아닌 것 같아서, 그러니까 잘난 것도 없는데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선다는 것은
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.
나, 내 소개를 하라고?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희자, 사이 년 시월 이십일. 나는 이 동네에서 낳고 자라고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. 고향이 지금 좀 물이 들어가 있어. 호수 가운데. 거기서 일로 이전을 해서 이사 왔어. 그래서 결혼해서 오남매 낳고 걔들은 다 멀리 가 있고 나 혼자 살아. 이 슈퍼해서 오남매 길러서 나 다섯 명 다 대학까지 가겠다. <laughs>
언제 처음 하셨어요?
한 사십 년 되는 것 같아, 막, 거지. 그전에는 그냥 이쪽에서 애들하고 팔으면은 저쪽에서는 애들이 여기다가 막 넣어. 그러고서 갈 적에 꼬마 하나 사가. <laughs> 그래도 몰랐어. 또 어떻게 하다 들키는 놈은 또 우리 동창이네. 그러면 내가 또 대로 <laughs> 너 필요한 거 입고 다녀서 집어가. 그렇게. <laughs> 이거 자식 따라가기 싫어서 그냥 앉아놓은 거지. 장사라고 볼 수도 없는 거예요. 이렇게 오면은요, 필요한 거 있으면 가져가라고 그래. 그래서 아, 좀 친, 친한 사람 있으면, 야, 나 지금 이거 치우는 중이다. 필요한 거 있으면 집어가. 그렇게 하, 진짜로요.
어르신, 원래 꿈이 뭐였어요?
나 중학교 졸업 맞고 저기 했다. 양재학원을 다녔어. 청주 뉴스타일 청주극장 뒤에 있었어. 그거 해가지고서는 양장점도 했었어. 그러다가 이제 여기 올라오면서 학교가 가까워서 문방구로 전환한 거지.
나와서 뭐 하세요?
동네 늙은이들끼리 앉아서 옛날 얘기하는 거지 뭐. <laughs> 웃자는 말로 막 그냥 막 얘기하고 그래. 저기도 저렇게 앉아서 술 한잔하고 <laughs> 먹고 그러는 거야. 그런데 요새는 돈을 못 벌어서 점심도 못 사줘서 미안해. <laughs>
행복했을 때, 슈퍼 이거 하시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가 언제예요?
응. 아유, 행복? 그냥 얼마인지 팔리면은, 아, 차비, 아, 내라, 내 애들 차표는 살 건 벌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걸로 만족했어.
어떻게 인생을 좀 살아라. 여자분들한테 해주고 싶은.
지금은 우리 세대는 좀 둔했어. 둔해서로 머리를 잘 써야 하는데 지금 애들은 머리가 참 좋아요. 그래서 뭐 특별히 지금 여성들한테 우리 구세대가 할 말은 없어. 머리 좋고 영리하고. 그래서 내가 딸을 넷을 길러보니까 지들이 알아서 잘하네. 그래서
이제 사십 년 동안 하셨는데 언제까지 여기 슈퍼를 좀 하실 생각이신지?
응. 고향에서 어려서부터 지금 죽, 죽을 때까지 살 거니까 그냥 고향에 살고 싶어서. <laughs>